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잖아. 그렇지, 민하야. 너 머리는 나빠도 하지 말라는 거 또 안 하잖아. 교수님 크게 실망 안 하셨을 거야. 응. 아, 근데 다른 걸 하겠지, 다른 걸. 아니, 다른 상황이 오면 다른 또 허접한 말과 행동을 하겠지. 안 돼. 넌 안 돼. 넌 개선의 여지가 없는 인간이야. 왜냐고? 넌 완전 미성숙한 인간이거든. 아니야. 아까 표정 봤잖아. 아, 막 그렇게 실망한 표정은 아니었어. 아, 괜찮아. 아, 희망 있어. 민하야, 아직 너한테 하나의 고백이 남아있어. 응, 응, 응. 어, 어, 왜? 어, 윤이 많이 피곤하구나. 일로 와. 어, 자. 내가 재워줄게. 얼른 자. 응, 응, 응.